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귀농을 하면서 대부분 실패를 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인데요. 저희 집 같은 경우 화목 보일러를 떼니라고 나무가 좀 있습니다. 오늘은 비도 오고 풍경도 바람이 많이 날리고 오늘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근데 이 귀농을 하면서 실패를 하는 이유 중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음, 제일 큰 것은 뭐냐 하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겠죠. 돈이 그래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들 다 귀농을 하는데요. 그 귀농을 하시고 난 후에는 이제 돈도 어느 정도 한계가 부딪히면 이제 그게 제일 큰 문제고요. 두 번째로는 뭐라 그래야 되나? 이제 텃세 이런 거. 내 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음에도 텃세로 인해서 정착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이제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정책자금 때문에 망합니다. 정책자금. 그 정책자금이 뭔고 하면은 귀농을 신청을 해서 그 지역에서 귀농을 하게 되면 뭐가 있느냐면 이제 대출을 해줍니다. 대출. 일부는 어떤 작물이라든지 과수작물, 논, 하우스 뭐 이런 걸 보면 보조금도 있습니다. 이제 보조금이 있는데 최고의 보조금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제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자가 돈을 넣는 거고, 근데 그것도 드물고요. 보통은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대출을 해줍니다. 근데 그 대출을 받아서 무언가 농사를 지어서 성공을 거두면 괜찮은데 그 성공을 거두지 못합니다. 대부분은 성공을 거두지 못합니다. 어디 티비나 이런 유튜브에서 보게 되면 뭐 귀농의 뭐 성공 사례, 뭐 억대 부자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꿈 같은 얘기입니다. 정말 꿈. 저 역시도 귀농한 지 십오 년째, 십육 년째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새 거였던 기계도 저렇게 다 낡아 버렸고요. 그 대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깨달아서 정책자금으로 인한 빚은 모두 다 탕감을 했습니다. 제가 가-, 소유했던 토지를 팔아서라도 빚을 탕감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실감했기 때문에 느낀 거고요. 그 정책자금이 세 번째로 망하는 요인 중 하나고, 이제 네 번째는 장비빨에 죽습니다. 장비.
그 장비가 뭐냐면 내가 농사를 많이 짓든 적게 짓든 관계없이 모든 장비는 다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하다못해 귀농이라 그러면은 최소 농사가 안 되어도 천평은 될 거 아닙니까? 천평. 그러면 그 천평을 삽으로 다 팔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트랙터라도 있고 관리기라도 있어야 됩니다. 트랙터와 관리기 하면은 뭐 그 아무리 싼 걸로 해도 소형으로 해도 뭐 한 두 개 합쳐서 한 오, 육천만 원은 갑니다. 오, 육천만 원. 그건 현찰 줬을 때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것저것 사다 보면 그거 역시 이제 대출 아닌 대출로 해서 사게 돼서 그것도 역시 빚으로 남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네 번째는 그런 식으로 망하고요. 이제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작물의 실패입니다. 작물의 실패. 저 같은 경우 이제 십오 년 동안 이래 하면서 농사를 이것도 지어보고 저것도 지어보고 사과 과수원도 해보고 뭐 별짓 다 해봤습니다. 초창기에 사과 과수원을 이렇게 해가지고 오 년 만에 때려 엎어먹었는데 한 육천 평 정도 돼서 한 이억 정도가 날아가더라고요. 이제 거기에 일부분의 빚도 남아서 이렇게 되고, 이제 제일 큰 문제는 이 빚이고요. 시골에 들어와서 공것이다라고 생각하는 정책자금 이런 거, 또 농기계를 사면서 부득이하게 생길 수밖에 없는 어떤 적자 마지노선. 그러면 그 생기고 그 기계를 사서 바로 수입이 창출이 돼야 되는데 이 농사라 하는 특정상 일 년에 두 번 정도 결제가 되나요? 쉽게 얘기하면 이제 고추를 이제 많이 심으니까 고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고추를 이제 심게 되면 그 묘목 사고 뭐하고 뭐하고 해서부터 한 팔월 달부터나 이제 돈이 들어옵니다. 어, 팔월 달 말쯤, 이제 팔월, 구월, 시월, 이제 석 달 동안 이렇게 벌은 걸로 그 아직까지 들어갔던 모든 농자재비라든지 이런 걸 다 제하고 흑자가 나야 되는데 안 됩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정착해 있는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참 힘든 부분 중 하나가 그런 부분이고요. 또 무엇이 있느냐면은 시골에 들어올 때 너무 큰 꿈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텃밭도 지어 먹고 뭐해서 농사에서 얼마 벌고 얼마 벌고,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얼마를 벌 거라는 거는 계산이 뻔한데 실제 속을 딱 드러내놓고 보면 적자가 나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면 농사가 자꾸 커집니다. 농사가 커지면 또 무엇이 있느냐면 인건비가 감, 감당이 되지 않습니다. 인건비가. 시골 일이라 하는 것이 그냥 어디 공장 일처럼 한번 딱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밤낮으로 휴일도 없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때그때마다 인원을 사서 할 수도 없습니다. 또 마을, 지금 어느 시골 마을에 가도 마찬가지지만 나이가 연로하셔서 와서 일을 하셔도 그 노동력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삼국인들, 이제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나라에서 이제 와서 시골에 와서 일을 하죠. 그럼 이 사람들은 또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영어가 좀 되시는 분들은 관계가 없는데 이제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이제 말이 안 되는 사람들은 짜증은 짜증대로 나고 일은 일대로 망치고 계속 이래 됩니다. 근데 다행히도 요즘은 이제 삼국인들 또 한국말을 제법 잘 알아듣습니다. 그 예전에 저희가 중동 쪽에 이렇게 가서 일을 할 때 한 시간 시급이 뭐 일 불 사십씩 일해 받았습니다. 일 불 사십씩. 그래가지고 한 달 뒤지게 일해봐야 뭐 한 오십만 원에서 진짜 야간도 많이 하고 하면 한 칠십만 원까지 이렇게 돈을 벌었습니다. 그때와 똑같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는 그 돈을 벌어가지고 국내에 이 년 만에 국내에 들어오면 집을 한 채 사고도 남았습니다. 지금은 그게 안 되죠. 근데 삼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벌어가는 돈이 그 전에 우리가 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환매의 차익이라 그러죠. 우리나라 돈의 가치와 자기 나라 돈의 가치, 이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돈을 하루 일당을 팔만 원을 받게 되면 그 나라에 가서는 뭐 거의 뭐 한 이십 일 일한 거, 십오 일 일한 것 정도가 되니까 엄청난 돈이죠. 죽기 살기로 합니다. 이제 그것도 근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요즘은 잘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귀농을 하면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이 농사를 늘렸는데 고추 농사를 했는데 탄저병이 왔다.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왔다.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오로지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데 그게 망하면 그 쫄딱 빚으로 다 남습니다. 이제 그래서 귀농을 하시고 나서 이제 사기도 많이 당하죠. 이 시골 계신 분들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렇게 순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도심지에서 살다 살다 못 살고 와서 옛 고향을 찾으신 분들도 계시고, 물론 다는 아닙니다만 그런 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로서 남원에 뭐 몇 십억씩 막 적자 보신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역시 잘 되기 위하고 편케 살기 위해서 왔지만 결국은 실패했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대표적인 예고, 그리고 또 망하는 것 중 하나가 사람 몸이 병이 듭니다. 몸이 병이 들어요. 젊은 나이에 삼, 사십 대 정도 되신 분들이 이 농사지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거의 드물거든요. 또 그분들이 들어온다 셈 치더라도 어떤 경쟁력이 안 되겠죠. 저희처럼 뭐 육십 대가 돼서, 저도 사십 대 후반에 들어왔습니다만은 사십 대 후반에 준비를 해서 오십 대 지금까지 이렇게 됐, 이제 됐지만은 그 사십 대도 굉장히 저도 빨리 왔는데도 이렇게 고생을 해서 이제 땅을 사놓고 개간하고 일하는 과정이 실제 주거하고 일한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만은, 이제 젊은 사람들이 여기 들어왔을 적에는, 시골에 들어왔을 적에는 첫째 금전적으로 약하지 않습니까? 저희처럼 바깥에서 사회생활에서 나름 성공을 거둔 사람들도 들어와서 고생을 많이 하는데, 이제 삼십 대, 사십 대쯤 계신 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모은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시골 만만히 보고 들어왔다가는 큰일 납니다, 진짜. 집 한 채 짓는데 뭐 요즘 같으면 뭐 한 일억은 들어가잖아요. 땅 사고 뭐하고 하면은 못, 못 들어가도 일억은 들어가죠. 그 다음에 땅 한 평에 지금 시골 땅 아무리 싸다고 한들 진짜 싸야 육, 칠만 원 갈 겁니다. 진짜 싸야. 그것도 이제 내가 쓸만한 이런 땅은 뭐 육, 칠만 원 주고는 살 수 없겠죠. 그런 땅을 사서 농사를 과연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 임대를 해서 짓는다. <laughs> 참 재밌는 얘기죠. 대부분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그렇습니다. 농사를 임대를 해서 한번 지어보고 귀농을 해라. 가서 경험해보면 백, 백이면 백 전부 다 안 합니다. 못합니다. 내가 땅을 사서 갖고 들어와야 악착같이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데, 야, 그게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죠. 예전에 시골 풍경에 농사지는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허허 하는 생각하고 들어왔다는 정말 패가망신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제 얘기를 듣고 나서 귀농을 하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답답해 하시겠죠. 저 썩을 놈의 새끼가 이 얘기하는 것이 귀농 하라고 그러는 건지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건지 못 알아듣겠다. 이거는 본인 의사에 달려 있습니다. 본인이 농사라든지 시골에 대한 어떤 정보, 자신의 체력, 금전적인 능력, 어떤 사람, 사람들과의 대한 대인관계 모두가 다 필요한 것은 사실이죠. 사회에서도 다 똑같이 도심 속에도 필요한 거죠. 근데 시골에서는 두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첫째, 자기 자신의 체력. 둘째, 신입사원처럼 외지인으로서의 어떤 겪는 아픔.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건 둘째치고 하늘에서 내리는 복, 아무리 농사를 잘 질라고 노력을 해도 하늘에서 말게버리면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작년처럼 농사 그렇게 다 잘 지어놓고도 하늘에 비가 많이 와서 다 거의 망하다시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농촌에 우선 계산하기 쉽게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고추 한 나무에 한 근 딴다고 그러는데 에이, 그거는 참 쉽지 않은 얘기고요. 저 같은 경우에 보면은 두 나무에 한 근 정도는 따는 것 같습니다. 최고 잘 될 때. 그러면 고추를 예를 들어서 이천 개를 심었으면 천 근이지 않습니까? 천 근. 두 나무에 한 근씩 따면 천 근. 그러면 천 근이면은 이만 원씩 받으면 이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만 원 넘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고추가. 이게 이만 원 받았다 셈 치더라도 거기에 들어가는 고추 묘목대, 농약값, 비료값, 장비대, 자신 인건비 빼고 나면 하, 한 오백만 원 수입이 될까요? 이만 원씩 갔을 때. 자, 이 정도 수입이면 밖에 나가서 뭐 아무리 못한 사람도 두 달만 벌면 오백만 원 모아지잖아요. 요즘 시대적으로 악착같이 하면. 근데 시골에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 도심 속도 하도 불경기여서 시골에서 농사 짓고 이렇게 힘든 거를 알긴 알지만 모두가 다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농사를 아무리 잘 지어도 판매 과정에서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본인이 직접 판매를 하지 않는 이상은 장사꾼들, 장사꾼이라 하기는 뭐 좀 뭐하지만 장사하시는 분들 좋은 일 다 시킵니다. 물론 그분들도 그걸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나름 문제가 있고 고생을 하지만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귀농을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번 고추 영상을 올리면서 귀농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유심히 봐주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에 제 인건비는 넣지 않고 들어가는 부대 시설비와 농약, 자재비 이런 것만 제가 넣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귀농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철저한 계산과 강한 인내력과 완만한 성격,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조금은 성공을 하신 분이 들어와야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귀농은 추천하지 않지만 귀촌은 환영합니다. 노후에 벌어놓은 거 가지고 연금 받으면서 시골 집 하나, 뭐 허름한 집 하나 사서 텃밭 한 이백 평 정도 가꾸면서 자기 먹을 양식에 채소 만들어 먹으면서 사는 거, 귀촌은 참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귀농, 농사를 지어서 하, 연명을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참 심사숙고하시기 바랍니다. 특용작물, 하우스 뭐 이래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참 힘든 얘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귀촌, 촌에 와서 본인들이 벌어놓은 걸로 이렇게 연금 받아가면서 노후를 즐기면서 사시는 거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농사를 해서, 귀농을 해서 농사를 지어서 생계를 유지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많은 생각 또 생각 또 생각 심사숙고하셔서 결정 내리시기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십육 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만은 모든 걸 다 떠나서 농사를 지어가지고는 생계 유지가 참 굉장히 곤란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뭐 제가 소유한 땅으로 치면은 뭐 많습니다. 땅은 약 한 일만 평 정도 되는데 그걸 팔아서라도 진 빚을 다 갚아야만이 그래도 다리 뻗고 편안하게 살지요. 그 땅 많다고 그래가지고 절대로 부자 아닙니다, 시골에는. 그리고 그 땅을 다 운용할 정도의 능력이 되고 거기에다 뭔가 시설을 해서 할 정도 능력이 된다 치더라도 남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귀농하시는 분들, 제 영상 말도 안 되는 영상이라고 얘기하시겠지만은 진짜 신사숙고하셔서 한번 더 생각하셔서 결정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